오늘은 삼성전자를 둘러싼 시장 흐름과 펀더멘털적인 부분, 그리고 향후 예상되는 주요 모멘텀들을 통해 앞으로의 방향성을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최근 반도체 시장의 분위기부터 보겠습니다. 2025년 하반기부터 글로벌 반도체 업황이 반등 국면에 진입했다는 평가가 본격적으로 시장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주력으로 삼고 있는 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디램과 낸드 가격이 저점을 통과하며 반등세로 돌아섰고, 이는 삼성전자의 실적 기대감을 끌어올리는 핵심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죠. 주요 고객사들의 재고 조정 사이클이 마무리되며 다시 수요를 선점하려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것도 긍정적인 시그널입니다. 또한 가장 주목할 트렌드는 단연 AI 관련 반도체 수요의 폭발적인 증가입니다. 특히 HBM 고대역폭 메모리에 대한 글로벌 수요가 급증하고 있고, 이는 삼성전자의 고부가가치 메모리 생산 확대와 직결되는 부분입니다. 삼성은 이미 차세대 HBM3E 양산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이는 엔비디아와 같은 글로벌 AI 인프라 기업들과의 협업 확대에도 중요한 촉매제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기에 삼성전자가 집중하고 있는 또 다른 분야는 파운드리, 즉 반도체 위탁 생산 부문입니다. 지금까지는 TSMC가 확고한 1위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지만 삼성전자 역시 초미세 공정에서의 기술 개발과 생산 설비 확대를 통해 점유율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이 나노 이하 공정에서 양산 일정을 앞당기고 있고 글로벌 고객사 확보에도 적극적인 모습이죠. 파운드리 부문은 수익성과 안정성이 높은 사업이기 때문에 중장기 실적 turnaround의 또 다른 동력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놓칠 수 없는 요소가 바로 정부 정책 지원과 글로벌 사업 확장입니다. 국내에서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이 본격화되고 있고, 미국과 유럽에서는 삼성전자의 현지 투자에 대해 세금 감면 및 보조금 지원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텍사스 신규 라인에 대한 보조금 규모가 조만간 확정될 예정이며, 이 역시 주가의 우호적인 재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외부 환경과 내부 체질 모두 긍정적으로 재편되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자의 실적 흐름도 점차 개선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2025년 4분기부터는 반도체 부문의 적자 탈피가 현실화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으며, 2026년엔 메모리 파운드리 양축 모두에서 의미 있는 이익 개선이 가능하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이 부분은 시장의 실적 기대치 상향 조정을 유도하는 핵심 근거가 되고 있죠. 하지만 긍정적인 흐름 속에서도 주의할 점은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 지정학적 리스크와 미중 갈등에 따른 반도체 수출 규제 이슈는 여전히 잠재적인 불확실성으로 남아 있습니다. 특히 AI 반도체 관련 기술이 전략 자산으로 분류되면서 미국의 수출 규제가 강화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로 인해 중국향 수출 물량에 제한이 생길 경우 실적에 일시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AI 반도체 시장은 기술 경쟁이 매우 치열합니다. SK하이닉스, 마이크론 등 경쟁사들도 공격적인 투자에 나서고 있는 상황이라 삼성전자가 기술력과 가격 경쟁력을 얼마나 유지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초격차를 유지하기 위한 기술 개발과 원가 절감이 향후 핵심 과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좋다, 나쁘다의 이분법적 판단이 아니라 상승 가능성과 리스크를 동시에 고려한 전략적 대응입니다. 특히 삼성전자처럼 시가총액이 크고 다양한 변수에 영향을 받는 종목일수록 개별 투자자의 매입 단가나 투자 기간, 리스크 선호도에 따른 맞춤 전략이 필요하죠. 예를 들어 보유자라면 분할 익절 구간을 어떻게 설정할 것인지, 신규 진입자라면 눌림목 대응 시 어떤 기술적 지지선에서 접근할 것인지에 대한 전략 수립이 필수입니다. 이 부분은 단순히 차트만으로는 해석하기 어려운 영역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영상 상단에 기재된 010-9959-6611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평단 분석부터 진입 구간, 목표가 설정, 리스크 케어까지 맞춤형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삼성전자는 현재 메모리 반등, AI 수요 확장, 파운드리 경쟁력 강화, 정책 수혜, 실적 개선 등 5가지 키워드를 중심으로 복합적인 상승 모멘텀을 갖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수급적 측면에서도 외국인과 기관의 관심이 지속되고 있는 만큼 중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충분히 매력적인 종목이면 틀림없습니다. 다만 모든 종목이 그러하듯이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구체적인 타점 설정과 리스크 관리 전략이 뒷받침돼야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마음이 따라 흔들리지 않도록 체계적인 기준을 세워 대응하셔야 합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에게 정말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변화의 기회를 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주식을 하면서 답답함을 느껴본 분들, 혼자서 매매하다가 방향성을 잃어버린 분들, 그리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그 반복적인 패턴에 지치신 분들, 이 영상은 바로 여러분을 위해 제작된 영상입니다. 지금 제가 드리는 내용을 차분히 들어보시면은 여러분의 투자 방식이 완전히 달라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먼저 화면에서 보이시는 번호가 있을 겁니다. 010-2701-6611, 그리고 급등이라고 문자 전송, 이 단순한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주식 매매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다는 사실, 처음엔 의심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들어보시면은 왜 많은 투자자들이 이 서비스를 통해 안정적인 방향을 찾고 급등 종목을 미리 포착하고 실시간으로 대응하면서 계좌를 지켜내고 있는지 분명히 이해하실 겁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착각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주식은 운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타이밍 운이 없어서, 종목 운이 없어서, 시장 운이 없어서, 그래서 손해를 본다고 말하죠. 하지만 진짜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정보가 늦기 때문이고, 분석이 부족하기 때문이고, 방향성이 없기 때문이며, 무엇보다 혼자 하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게 움직입니다. 호가창 흐름, 실시간 거래량 변화, 기관 외국인의 매매 비율, 테마 확산 속도, 장중수급 전환 시점, 캔들의 전조 패턴까지, 이런 것들은 초보자는 물론 경험자라도 혼자 실시간으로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은 항상 뒤늦게 소식을 듣습니다. 이미 끝난 자리, 이미 올라간 자리에서 진입하게 되죠. 그리고 결론은 손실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실시간 정보 제공입니다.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실전 매매에 바로 연결되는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강조드린 주가 전망 실시간 알림, 수혜주 종목 추천, 매매 타점 공유, 이 세 가지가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인지하는 속도보다 시장은 훨씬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 속도를 따라잡지 못하면 고점에 잡고 저점에 던지는 악순환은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독자 혜택이라는 개념을 넣은 이유도 단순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혼자 시장을 상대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구독자분들은 빠른 정보 전달, 정확한 종목 분석, 실시간 긴급 대응을 제공받습니다.
이 세 가지는 단순히 좋아 보이는 옵션이 아니라 시장에 살아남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요소입니다. 여러분, 주식에서 가장 큰 리스크는 뭘까요? 하락 자체가 아닙니다. 모르고 매매하는 것, 이게 가장 위험합니다. 방향도 모르고 흐름도 모르고 왜 오르고 왜 빠지는지도 모른 채 그냥 감으로 들어가는 매매. 여러분도 한 번쯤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작은 실수로 몇 달치 수익을 한 번에 날린 경험, 충동 매매로 계좌가 흔들린 경험. 그 모든 원인은 결국 정보 부족입니다. 그래서 구독자 혜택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그냥 데이터가 아닙니다. 정교한 분석을 통한 실전용 정보입니다. 여러분은 바쁘고 장중에 계속 화면을 볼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신 저희가 분석하고 저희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여러분에게 필요한 종목만 골라드리는 겁니다. 특히 수혜주 추천은 요즘 시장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AI, 로봇, 2차전지, 우주항공, 방산, 전기차, 바이오 이런 테마는 순식간에 움직입니다. 10분 만에 상한가, 1시간 만에 대급등 이런 종목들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왜 그 타이밍을 놓칠까요? 이유는 하나, 뒤늦게 뉴스를 보기 때문입니다. 반면 저희는 거래량, 수급, 패턴만 봐도 아, 이 종목 움직인다 라는 시그널을 바로 감지합니다. 그리고 그 시점에서 구독자분들에게 즉시 전달합니다. 이 영상에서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단순 홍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문제를 가장 빠르고 가장 현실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주식 실전은 정보 속도, 분석력, 타점 선택 능력 이 세 가지가 합쳐져야 안정적으로 수익을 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2701-6611 여기에 급등이라고만 문자 보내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혼자서 힘들게 하던 매매가 훨씬 쉬워지고 훨씬 명확해지고 훨씬 안정적인 구조로 바뀔 겁니다. 그럼 문자 보내면은 어떤 혜택을 받느냐? 첫째, 주가 전망 실시간 알림 제공, 수급 기반의 실전 정보입니다. 둘째, 수혜주 종목 추천 제공, 테마가 시작되는 초입에서 포착한 종목들입니다. 셋째, 매매 타점 공유, 좋은 종목도 타점을 모르면 손실입니다. 타점을 알면 초보자도 안정적으로 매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긴급 대응 신호 제공, 급락장 패닉 매도 방지, 눌림목 공포 매도 방지, 반등 자리 멍하니 지나치는 실수 방지. 이 신호 하나로 계좌는 정말 안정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선택만 하면 됩니다. 계속 지금처럼 혼자 힘들게 이제 매매할 것인지 아니면 전문가 분석과 실시간 정보를 기반으로 확실한 방향성을 갖고 매매할 것인지, 여러분의 선택은 단 3초입니다. 문자 한 통이면 끝입니다. 010-2701-6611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신다면 여러분의 계좌 변화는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